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놀이터입니다. 와, 드디어 모건뷰티, 예, 모건뷰티 어제 물 주고 물 주고 여기다 제가 올려놨더니 어, 넘어지려고 합니다. 모건뷰티 꽃이 드디어 피려고 합니다. 그동안에 물을 너무 안 줘서 아, 못 피고 있었던 것 같기도 한 <laughs> 그런, 아, 오늘은 즐거운 월요일, 놀이터가 좋아하는 월요일입니다. 이제 어, 다들 나가겠죠. <laughs> 그러면 어, 놀이터가 좋아하는 월요일이고요. 예쁘죠? 물을 진짜 어제 호스로 어, 호스로 막 주었는데요. 여기는 또 빼먹었습니다. 이따가 물을 또 더 줘야 됩니다. 그리고 또 비가 오면 비도 들이칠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물을 좀 주, 줘야 될 것 같아요. 막 호스로 막 뿌려줬더니 이렇게 아이들이 전부 다 패였습니다. 패였는데 어, 이제 오늘 아침에 이제 어제 오후에 물을 주고 아침에 이제 물을 털어주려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바람이 불고 요 서큘레이터를 제가 어제 음, 한 물 주고 나서 네 시간? 어, 네 시간에다 맞춰 놓고 내려갔어요. 오후에. 그랬더니 와, 아이들이 어, 전부 다 어, 물이 없죠. 어, 물이 없어요. 어, 이거, 이것도 다 패였습니다. 이렇게 막 호스로 막 제가 뿌려줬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너무 싱싱한 것 같아서 제가 기분이 지금 너무 좋습니다. 아르제도 아, 단단해졌고요. 와, 요건 조금 말랑말랑 하긴 한데 이제 물 반응이 오겠죠. 이제 어제 저녁에 줬으니까, 이제 물을 줬으니까 요거를 똑, 똑, 이 정도 똑 잘라줄 겁니다. 이렇게 물을 주고, 음, 했으니까 이제 꽃대를 조금씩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많이 정리를 해줬는데 요 며칠은 또 꽃대를 정리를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물을 주기 위해서. 어, 그리고 여기는 지저분하긴 하지만 여기 이제 놀이터에 화분, 화분 놓는 곳인데요. 여기, 여기다 그렇게 레드벨벳 너무 색깔 예뻐지죠. 색깔이 이 바깥에서 어제 물도 푹 먹었, 먹었습니다. 여기도 막 뿌려줬어요, 호스로. 어, 그랬더니 아이들이 정말 아, 튼실튼실해 보여요. 어, 여기 물이 고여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물이 그래도 안 고여 있는 것 같아요. 이따가 이제 물을 털어줘야 되겠죠. 어, 혹시 또 물이 고여 있는 아이들이 있을지 모르니까 물이, 어, 물을 털어줘야 할 것 같아요. 요거 와, 킹마이더스 금 예쁘죠? 이렇게 금줄 보이시죠? 어, 금이 보이고요. 요건 뭘까요? 뭔데 이렇게 어, 우리연너, 우리연너, 요 아이도 우리연너고요. 이쪽에 아이들이 어, 오후에 지는 햇볕으로 이렇게 물이 잘 들고 있네요. 요거는 어, 펜지 철화, 아니 펜지 철화, 펜지 철화, 펜지 철화랑 펜지랑 같이 심어놨다가 제가 이제 펜지 철화만 이렇게 따로. 어, 요거는 나임앤 나임. 어우, 예뻐요. 나임앤 나임 예쁘죠? 아, 그리고 요렇게 어, 와, 요거는, 어, 연봉, 연봉 있고, 연봉 있고 제가 하나분 해놓은 요, 요 아이들이 한 이 년? 이 년 된 것 같아요. 이, 삼 년, 이, 삼 년 잘 됐을 거예요. 아, 그리고 요거는 맑은, 맑은, 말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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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간. 아, 여기도 꽃대를 이렇게 잘라주고요. 요 아이들, 요 아래도 다 물 먹었습니다. 이렇게 저 앞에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만, 여기는 물을 안 줬습니다. 여기는 왜 못 줬냐면은요, 여기는 이제 분갈이 한 지 진짜 며칠 안 됐어요. 일주일도, 일주일 채? 어, 요, 요 아이는 물 줬어요. 치솔송은. 치솔송은 요 아이는 물 줬고요. 요 아이는, 어, 분갈이 안 해줬기 때문에 물 줬고, 지금 제가 여기, 어, 화분대 넘어오느라고. <laughs> 그리고 요 아이도 물을 안 줬습니다. 요 아이는 같이 덩달아서 못 준 것 같기도 해요. 음, 요 아래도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요 합식이들, 오백 원, 천 원 포트 합식이들. 요 아이만 조금 애가 이상하고 다른 아이들은 다 잘 지냈죠. 요거 다 화분대에 있었습니다. 화분대에. 그리고 오랜만에, 어, 물 고였죠. 어, 물이 이렇게 고였습니다. 어, 비추리대가 오랜만에 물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요 아래도 아이들 물 다 줬는데 모르겠어요. 다 말랐는지 어쩐지. 아무튼, 어, 조금 아이들이 싱싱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요? 씩씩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요? 제 눈에 이렇게, 와, 일본 백봉이 물이 들어서 예쁘죠. 어, 요런 빛으로 이렇게, 어, 맑은 빛으로 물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당임금이, 당임금이, 어, 초겨울에 두 번째 추위에, 어, 냉해를 입어서, 어, 그래도 이제 잘 크고 있습니다. 분갈이도 해준 것 같아요. 분갈이도 해줬고요. 여기 누다도 다시 분갈이, 여기 살구미인도 다시 분갈이, 요거, 요것도 아래로 내려왔는데요. 어우, 예쁘죠. 물을 먹더니 아이들이 전부 다 예뻐졌습니다. 아침이라 그런지 목소리가, 어, 걸걸합니다. 이렇게 아이들이 이쪽에는 햇볕을 잘 봐서 그런지, 어, 이렇게 골든글로우가 분갈이를 해놨는데도 물이 안 빠지고 이렇게 예쁩니다. 물이 안 빠지고 예뻐요. 그리고 요 방울이들도 다시 아가들이 많이 컸어요. 어, 다시 분갈이 해놨더니 아가들이, 어, 다 많이 커서 이제 예뻐지고 있는 것 같아요. 다시. 그리고 이쪽에는 이 아이 좀 보시, 보실래요? 깔아서 꽃, 꽃을 한번 보려고 놔뒀더니 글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못난이가 됐습니다. 아, 진짜 못난이죠. 이렇게 못난이가 됐어요. 그리고 여기는 못노, 못노들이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실루엣도 있고 못노도 있고, 어, 돌아가는 햇볕으로 여기는, 어, 아이들이 물이 잘 들고 있어요. 어, 지는 햇볕. 그리고 여기 먼로, 먼로 먼저, 어, 지인 언니가 사주신 먼로 예쁘죠. 그리고 이쪽에, 이쪽에 코너들, 코너들 리톱스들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앞으로 당겨놨어요. 뭐 햇볕을 많이 안 봐도 된다 그래서 앞으로 당겨놨는데, 그래도, 어, 넘어가는, 어, 돌아가는 해로, 어, 햇볕을 잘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물이 조금씩 들고 있어요. 이렇게 들고 있고, 이 아래도, 아래도 이렇게, 어, 창들, 저쪽 끝으로 창들 있고요. 요 아래는 요거, 음, 저게 오층탑, 오층, 오층탑도 있고요. 저렇게 아이들 햇볕을 많이 안 봐도 되는 아이들, 어, 그렇게 해놨고요. 요거는 너무 쪼글쪼글해서 제가 어제 물을 진짜 호스로 완전 페이도록 줬습니다. 페이도록 줬는데 아직도 쪼글쪼글하죠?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잘 정신만 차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는, 오, 요거는 뭘까요? 너우, 너우금인가요? 어, 너우금 맞네요. 너우, 너우금이 이렇게. 요 두 아이는 같은, 어, 사두군생인데 여기는 물이 안 들고요. 이쪽만 물이 들었어요. 희한하죠? 햇볕은 이쪽을 더 많이 볼 것 같은데. 그리고 요거는, 어, 요거는, 어, 핑크베라금, 핑크베라금 이제 들여온 지 얼마 안 된 아이. 이렇게 해서 어제 국민이들을 전부, 아, 부사마리아 귀엽죠? 아, 널스님이 보내준 선물. 요것도 분갈이를 좀 할까 하고 요 앞에다 당겨서 내놨어요. 근데 물은 줬거든요. 그리고 추비바니도 이렇게 꽃이, 꽃대가 올라오고 있고요. 이렇게, 음, 아마빌레도 너무 예쁘죠. 그리고 아이들이 다 이쪽에서 햇볕을 봐서, 음, 아이들이 다 예쁩니다. 요거 좀 보실래요? 제가 적심 자국 없이, 어, 성장점을, 성장점을, 어, 날려서, 성장점을 날려서, 어, 군생 만드는 아이. 아우, 예쁘죠? 어, 예뻐요. 아우, 이렇게 빨갛게 나오는 요 빛이 진짜 예쁩니다. 그리고 어제 물 주면서 요거를 꽂아 놨는데요. 물이 그렇게 호스로, 호스로 퍼 부어 주었는데도 물이 약해요. 지금 이게 화분이 낮아서 그런지 물이 약합니다. 이렇게 약간, 약간 푸르딩딩 합니다. 흰색이. 흰색이 약간 푸르딩딩하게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물이 충분치 않다는 결과 같아요. 이렇게 물을 어제 많이 줬거든요. 주고 이렇게 쫙 호스로 뿌려주고 또 돌아와서 또 뿌려주고 또 뿌려주고 이렇게 마사가 많이 젖었는데도 이렇게 그냥 푸릿푸릿하기만 하지, 어, 물이, 어, 적은 듯 합니다. 아우, 요건 단단해졌어요. 요거, 요거, 어, 트럼펫 핑키. 요거 모란장에서, 어, 돈을 깨주고 샀는데요. 요만큼 남았었어요. 다 죽고. 그런데 다시, 다시 처음 살 때만큼 이렇게. 그리고 아이보리, 아이보리가 겨울에 여기도 하나 가고요, 여기도 하나 가고, 또 이쪽에도 하나 가고, 세 아이가 갔어요. 둘, 넷, 여섯, 구두군생이었는데 이제 여섯, 육두군생. 그리고 요거는, 음, 나즈아가 금, 나즈아가 금인데요. 음, 분갈이 해줬어요. 어, 분갈이 해주고 지금 며칠 안 됐는데 또 물, 물을 줬나 봐요. 아주 따로 빼놓는다고 빼놨는데도 요건 해려왔으니 있고, 그리고 옥연, 옥연이 저 화분대 아래서 잘 못 컸더라고요, 겨울에. 그래서 또 분갈이를 해줬습니다. 요거 잘 크고 있죠. 요거, 어, 마소니아, 요것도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못 해줬어요. 그리고 요거 저기 러블리 로즈, 어, 제가 입고 키우던 아이 칠렐레 팔렐레 해서 분갈이를 새로 해줬는데 아직 자리를 제대로 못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입고, 입고 한 오 년 된 입고 너무 안 커서, 어, 이번에, 어, 배합토, 상토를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넣은 배합토에다가 다시 분갈이를 제가 해줬습니다. 어, 요것도, 요것도, 어, 토멘토사 요 아이도 분갈이를 해줬고요. 어, 이렇게 아주 이, 요거 청옥 입고 좀 보세요. 청옥 입고 귀엽죠? 청옥 입고가 또 있어요. 어, 엄청 귀엽네요. 그리고 이거는 인어, 인어, 인어라는 아이. 아우, 예쁘죠? 요 아이하고 요 아이는 햇볕을 그렇게 많이 안 봐도 되니까 다른 아이하고 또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넌요니 팔도인가 구도군생 된 넌요니. 요거, 요거 아보카도 크림인데요. 꽃 좀 보려고 놔뒀더니 세상에 성장점에서 꽃대가 나와가지고 잘라줘야 될까 봐요. 옷 자라는 것 같이 보이기도 해요. 하여튼 이쪽에 어제 물 엄청 줬습니다. 물이 너무 부족한 것 같아서 여기 이렇게 입고판도 있어요. 입고판을 더 만들어야 돼요. 입고들 입고 건강 상태가 안 좋은 아이들 이렇게. 요 베르베르는 제가 적심해서 심었고요. 요거는 어, 이거 뭐죠? 백록젤리. 백록젤리는, 어, 오자마자, 어, 물이 차기 시작해서 제가 다 떼내고, 그리고 요거는 스타버스 적, 스타버스 금인데요. 어, 너무, 어, 웃자란 아이를, 너무 어린 아이를 제가 적심을 했더니 위에 아이들이 다 없어져 버렸어요. <laughs> 요거, 요거 입고가 될지 모르겠어요. 위에 아이들인데 입고가 되면 좋고 뭐 안 돼도 할 수 없죠. 음, 이렇게. 아유, 어제 물을 주고 나니까 너무 제 마음이 다 시원하고 지금 너무 좋아요. 마음도 시원하고. 근데 저 밖에 있는 아이들은 물을 안 줬어요. 밖에 아이들 잔뜩 있죠. 창들이랑. 어, 오늘하고 내일, 오늘 내일 비가 온다 그래서, 어, 비가 백 퍼센트까지 있더라고요. 그러면 오지 않을까 싶어서, 어, 하나도 안 줬어요. 요거, 아우, 박하장 꽃 오래 가죠. 어, 박하장 꽃 오래 갑니다. 요거 이제 어, 꽃대가 다 지고 나면 이제 요것도 조금 농분에다가 아, 이렇게 늘어져서, 늘어져서 꽃이 피게 그냥, 어, 분갈이를 하려고요. 요거, 어, 크리스마스 때, 어, 딸, 딸랑이가 아트한 거. 그리고 요거 매직젠골드, 어, 작년에 들여온 아이. 그리고 요 아이는 이름을 몰라요. 이 아이는 이름을 데리고 와가지고 이름을 보니까 이름이 없어졌어요. 아유, 녹기란 너무 예쁘죠. 근데 녹기란 꽃을 못 봤어요. 꽃을 저희 집에 와가지고 영양이 부족한 건지 이렇게 잘 살아있는데 꽃이 안 피네요. 그래서 어제는 전부 내놓고 국민이들 저쪽으로 또 내놨어요. 국민이들이 또 밖에 또 있어요. 그 아이들 예뻐지면 또 보여드릴게요. 음, 요렇게. 아, 물을 줬더니, 아, 정말 좋네요. 아, 제가 왜, 어, 달리기, 어, 달리기 한 십 분 이상 하고 나서, 어, 물 먹은 그런 느낌. <laughs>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아무튼 물을 많이 먹이고 여기 안에 있던 아이들 이렇게 바깥으로 내놨어요. 오늘 또 정리를 조금 더 해야 됩니다. 아주 날마다 날마다 놀이터는 정리 중입니다. <laughs> 어, 이렇게 하고 내일은 또 바깥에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가 올련지 안 올련지 모르겠어요. 내일 아침에 비 오면 바깥에 아이들 못 보여드리고 안에 있는 아이들 보여드리고, 비가 안 오면, 어, 바깥에 있는 아이들, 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아이들이 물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고 있고요. 이게 원종 벽어연금이, 아니 벽어연이, 원종 벽어연이 작년에는 꽃이 달랑 한 개인가 두 개인가 폈었는데 올해는 그래도 여섯 개. 내년에는 지금 여기 지렁이 분변토를 조금씩 분갈이를 안 하려고 지렁이 분변토를 조금씩 놔줬는데요. 분갈이를 해야 될까 말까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좀 더 두고 보고요. 요거 요거 예쁘죠? 어, 레오파드 금. 여기, 여기 모주였는데요. 모주에서 하나가 지금 나왔죠. 근데 살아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가들은 이렇게 다 금기 잘 나왔죠. 어, 전부 다 금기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둘, 넷, 여섯, 여덟, 열. 요거까지 십일 두인데 요게 커야 되는데 잘 클 수 있을지 잘 못 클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시, 어, 시원찮죠? 음, 근데 그 하얀 게 뭐죠? 요것도 아우 아주, 어, 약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아, 마사, 어, 저기 펄, 펄라이트나 뭐 그런 것 같아요. 똑 떨어지는 거 보니까. 어, 깍지 같으면 저, 죽어도 안 떨어지죠. 그냥 손으로는. 어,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내일은 여기 바깥에, 어, 정리, 어, 덜 된 아이들 또 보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음, 예쁜 아이들과 함께, 아, 많이 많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